오늘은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 재판의 서로 다른 전략을 짚어봅니다. 두 사람은 법적으로 공범 관계에 설 수 있습니다. 김건희 씨 혐의 대부분이 윤 전 대통령 재임 시 권한과 연결돼 있기 때문입니다. 김건희 씨에게 뇌물죄가 적용된 것도 윤 전 대통령과의 공모 여부가 쟁점입니다. 그러나 대응 방식은 크게 다릅니다. 윤 전 대통령은 대부분 재판에 불출석하며 내란 우두머리 혐의라는 중대 범죄 특성상 개별 혐의 다툼보다는 구속적 부심보석 등 구속 상태 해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. 동시에 정치적 메시지를 유지해 사면 가능성을 염두에 둔 계산도 보입니다. 반면 김건희 씨는 재판에 성실 출석하고 있습니다. 정해진 법정형 속에서 태도를 통해 정상 참작과 감형을 노리는 전략이라는 분석입니다. 특검은 맞불을 놨습니다. 윤 전 대통령 재판을 실시간 생중계해달라 요청했는데요. 국민 알 권리를 내세운 동시에 선택적 출석 전략을 견제하려는 의도입니다. 허가된다면 국내 첫 공판 중계가 됩니다. 윤 전 대통령 측은 건강 악화를 불출석 사유로 주장하지만 특검은 이를 법기술이라 반박합니다. 앞으로는 윤 전 대통령의 불출석 전략이 유지될지, 특검의 강경 대응이 통할지, 그리고 김건희 씨의 출석 전략이 감형으로 이어질지가 핵심 관전 포인트입니다. 지금까지 핵심만 본다였습니다.